자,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이번 영상은 도우엘 쿠키 업데이트 이후 마법사탕 우선순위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시점에서 가장 시급한 마법사탕은 역시나 토벌전을 기준으로 제작하는 게 중요하고요. 자, 그 중에서도 토벌 딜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 쿠키. 자, 첫 번째는 다크초코 마법사탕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다크초코 마법사탕 30강, 그리고 기계신 토벌에서도 프리해파리 마법사탕도 토벌 딜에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대략적으로 얼마나 토벌 딜에 영향을 주냐면 마법사탕 10강과 30강의 딜 차이는 10억 이상, 그리고 10강과 20강의 차이는 5억 이상 딜 차이가 나기 때문에 반드시 마법사탕 프리해파리는 필요하다. 다크초코 같은 경우에는 마법사탕이 없으면 말차맛 쿠키로 대체가 가능하지만 딜 차이가 너무나 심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다크초코 마법사탕의 경우에는 가속권이라도 써서 최대한 빨리 30강을 찍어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왜 다크초코 마법사탕 능력이 중요하냐면 마법사탕 능력으로 인해서 치명타 피해 증가도 있고 이 해로운 효과 증가로 인해서 독속성 피해 증가도 또한 늘어나게 됩니다. 최종적으로 조합 자체가 독속성으로 극딜로 이루어진 조합이기 때문에 다크초코의 마법사탕에 의해서 엄청나게 전체 딜이 올라가게 된다는 점, 그 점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법사탕 30강까지 빠르게 올려주는 게 정말 중요하다. 지금 현재 시즌에서만 놓고 보면 다크초코 30강 그리고 프리해파리 30강 요 두 개만 신경 써서 최대한 빨리 올려주는 게 일단 우선순위로 가장 좋고요. 여러분들이 시즌 보스 눌러보면 이제 다음 시즌에 보면 용토벌과 대천사로 넘어갑니다. 그렇게 되면 대천사에서는 민티초코가 쓰이게 되는데 민티초코는 마법사탕의 영향 자체가 크지 않아요. 1강과 10강 그리고 20강, 30강 딜 차이가 엄청나게 있지가 않아요. 우선적으로 1강은 아직 안 했다 그런 분들은 우선적으로 1강 해주시고, 프리해파리 30강 안 되신 분들은 30강 작업을 쭉 해주시면 됩니다. 나중에 여유될 때 10강 작업 해주시면 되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다크초코는 가속권 써서라도 무조건 30강까지 빠르게 찍어주시는 게 가장 좋다. 자, 그리고 시즌 보스 보면 여기에 감초가 없습니다. 감초 사라졌냐 이 질문하는 분들이 있는데, 보스는 로테이션으로 이 시즌이 끝나고 22 시즌에 감초가 들어올 거예요. 자, 감초 덱은 이 덱입니다.
감초하기 전까지 대략 한 달의 시간이 남았는데 미리 여러분들이 준비해야 될 마법사탕은 블루파이와 트위즈 젤리 이 두 가지 마법사탕을 준비하시면 되고요. 둘 다 30강까지 준비하시면 돼요. 특히나 더 중요한 건 블루파이가 이 조합에서 가장 핵심 딜이기 때문에 블루파이 30강 더 중요하다. 자, 종합적으로 따지면 지금 우선순위는 다크초코 30강, 그리고 프리해파리 30강, 이게 0순위, 그 다음 시즌을 위해서 민트초코 1강이 2순위, 다음 달을 위해서 블루파이와 트위즐 30강이 3순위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마법사탕 하면 좋은 쿠키들 알아보면은 현시점에서 마법사탕 쓰이는 쿠키가 있어요. 아레나에. 방어 기록 보면 와일드베리 보이죠? 마법사탕 달려있고 에픽 쿠키로 아레나에 쓰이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와일드베리 덱이 종종 많이 보여요. 그렇다고 해서 와일드베리를 지금 당장 키워라! 그거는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와일드베리는 어느 정도 스펙이 되는 분들, 어느 정도 토벌덱이 완성 다 되어 있고 여유가 있는 분들 한정 키우는 걸 추천드리지, 초보자 복귀자분들한테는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유가 있다면 휘낭시에 마법사탕 10강, 그리고 슈크림맛 쿠키도 비스트레이드나 이런 곳에서 정말 잘 쓰이거든요. 여유가 된다면 슈크림맛 쿠키 마법사탕 안 키워놓으신 분들은 이거 키워놓는 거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좀 더 여유가 된다면 캡틴 캐비어도 1강 정도는 저는 찍어두는 거 추천드려요. 항상 뭐 한방덱 형식이나 그럴 때 자주 쓰이기 때문에 그래도 1강 정도만 여유가 된다면 또는 10강 정도까지는 찍어두는 거 저는 추천드립니다. 마법사탕 재료는 항상 많이 부족하고 gemstone도 레벨 올릴 때 재료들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필요 없는 거 절대 아무거나 막 키워놓는 거는 골고루 키워놓는 거 저는 추천드리지 않고요. 정말 재료 좀 모아놓았다가 필요한 거 생겼을 때 가속권 써서 만드는 거 저는 추천드립니다. 추가로 마법사탕 재료가 많이 부족할 겁니다. 일반적으로 마법사탕 재료 파밍은 현상수배에서 랜덤으로 파밍하지 마시고 부족한 거 직접 골라서 파밍하시면 되고요. 특히나 요일별로 버프 받아서 더 많이 파밍할 수가 있습니다. 화요일과 금, 토, 일 버프 받아서 더 많이 파밍한 날이 있으니까 참고해서 파밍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마법공방에서 두툼젤리가 많아서 태엽장치 파밍을 하고 있지만 이거 절대 따라하지 마시고요. 마법공방에서는 앞서 언급한 쿠키들, 마법사탕 우선순위 쿠키들 재료를 파밍하시면 됩니다. 이런 설탕 결정은 현상수배 또는 이벤트 미션으로 파밍하시면 되고요. 또는 마스터 모드 돌다 보면 거기에서도 재료로 나옵니다. 또한 대소동 상자에서 여기서 설탕 결정 200개 나오는 상자도 나오니까 대소동은 빠지지 않고 꾸준히, 뭐 확률은 낮지만 대소동도 꾸준히 돌려주시면 좋습니다. 마법공방 같은 경우에는 저는 어떻게 두 개가 됐냐, 상점에 성장 강화 아마 여기에서 파는 걸로 아는데 여유가 되는 분들한테는 저는 사는 걸 추천드려요. 장기적으로 볼 때 두 개가 된다면 정말 이득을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마법공방 사는 거 저는 추천드리고, 좀 비싸다고 느낄 수 있는데 보통 마법공방 같은 경우에 제가 여태까지 지켜본 바로는 비스트 쿠키가 출시될 때마다 할인을 해서 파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사일런트 솔트 출시될 때 할인돼서 파는지 지켜보다가 그때 사는 거 추천드리고요. 지금은 할인 없이 사기에는 좀 가격이 부담된다, 그런 분들은 나중에 사는 거 저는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거 모르는 분도 있어서 말씀드리지만 일일이 이거 하나씩 이렇게 시간권 사용하는 분들 너무 시간 많이 걸리는데, 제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 이렇게 하면은 여기 생산 중인 거 전부 다 한 번에 생산 가능합니다. 왜 이 말 하냐면 30강까지 한 번에 생산하려면 이거 일일이 이렇게 생산하는 분들 가끔가다 있어서 시간 절약하라는 의미에서 요거 알려드리는 거니까 모르는 분들 고생하지 마시고, 이거 하면은 여기 생산 중인 모든 시간 전부 다 시간권 소모하는 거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자, 혹시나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